검찰개혁 4법의 문제점. 지금 대한민국은 법치주의의 중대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당이 추진 중인 이른바 검찰개혁 4법의 핵심 내용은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 국가수사위원회를 신설하는 내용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개혁입니다. 하지만 그 실체를 들여다보면 국민의 법적 안전망을 무너뜨리는 위험한 실험으로 보입니다. 첫째, 수사와 기소의 분리. 듣기엔 합리적으로 들리지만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지고 사건 처리가 지연됩니다. 특히 경찰과 중수청, 공소청이 서로 눈치를 보다 결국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구조가 된다면 선량한 국민만 피해자가 될 것입니다. 둘째, 검찰청 폐지. 검찰을 없애면 부패가 사라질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정치 권력과 경찰 시스템이 유착된다면 더 큰 부패의 온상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수사를 총괄한다는 국가수사위원회는 정말 독립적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영향력을 받는 거대한 행정기구가 될까요? 정치인이나 권력자의 범죄가 국가수사위원회의 이름 아래 흐지부지되지는 않을까요? 결국 이번 검찰개혁이 의도와는 달리 우리 사회를 죄지은 사람들이 버티기 좋은 법치 붕괴 사회로 만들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우리나라 검찰 시스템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다면 우리나라가 지금과 같은 일류 국가가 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일부 문제점을 없애기 위해 근본을 뜯어 고치는 것이 옳을까요? 심사숙고가 필요합니다.